깜순아, 또 새끼 한 마리 어디 갔어? 아이, 며칠 만에 밥 먹으러 와놓고서는. 야, 새끼 한 마리 어디 갔어? 빨리 찾아봐. Kkamsooni 왜 새끼 한 마리만 보이지? 깜순아 미안. 삼촌 좀 볼게. 눈부셔도 조금만 참아. 아, 새끼 한 마리밖에 없는데. 아이 자식. 밥은 남아있고. 아, 자식. 새끼 한 마리 어디 갔어? 아이, 아이 참. 내일 찾아서 데리고 와. 눈부시겠어 미안해. 꼬미. <laughs> 그 삼촌 사왔다. 좋아? <laughs> 좋아. 그럼 삼촌 한번 안아줄게. 오늘 여기서 놀 거야? 놀고 있어? <laughs> 또 신나셨네. <laughs> 삼촌 쳐다보고 있는 거 다 알거든? 야, 너 그거 올라가지 마. 이리 와. 밥 줄게. <laughs> 꼬미, 오늘 여기 줄게. 맛있게 얌얌. 꼬미 좋아? <laughs> <laughs> 이놈의 새끼. <laughs> 꼬미 왜 이렇게 귀엽게 누워있어? 너 이놈의 새끼 또 삼촌 선물하고 왔지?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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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물면 아파. 네가 안 물면 삼촌이 손 주겠는데 물어서. 뿅, 뿅, 뿅. 젤리, 젤리, 젤리. <laughs> 삼촌 천만 쳐다봐. 뿅. 뿅. <laughs> 잠오지? 또 잠오니까 삼촌 옆에 와가지고 손 물려고. <laughs> 왜 그렇게 귀엽게 누워있어?
<laughs> 어디서 나온 거야, 번개같이.
아이 귀여워. 오늘따라 꼬미 얌전한데? 응? <laughs> 와, 자다가 어떻게 그렇게 눈을 번뜩 떠? 그냥 자. 아이고 우리 꼬미 자.